존경하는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가수원 관저 1, 2 기성 도안동 지역구 출신 더불어민주당 최지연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전기통신금융사기, 특히 보이스피싱과 스미싱과 같은 금융사기 예방을 위한 자치단체의 역할 강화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보이스피싱과 스미싱 등 금융사기 피해가 급증하면서 어르신과 청소년 그리고 금융 취약계층이 주요 피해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금전적 손실을 넘어 가정과 사회 전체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 중대 범죄입니다. 보이스피싱은 2006년부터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었으며 그 수법은 날로 진화되고 피해 규모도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우리 지역에서도 60대 여성이 금융감독원을 사칭하는 전화에 속아 10일 동안 9천만 원을 인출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보이스피싱 피해자는 금전적 손실을 넘어 극심한 우울감과 죄책감을 느끼며 때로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보이스피싱이 고령층에 그치지 않고 전 연령대로 확대되었다는 점입니다. 특히 대안대출을 미끼로 한 사기 수법이 성행하면서 경제적 어려운 모든 연령층이 위험에 처하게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보이스피싱을 남의 일로 여길 수 없습니다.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는 현실적인 위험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를 예방할 수 있을까요? 현재 금융기관과 경찰은 고액 인출 시 신고하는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피해 발생 이후의 대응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자치단체가 보다 적극적인 예방활동에 나서야 할 때입니다. 우리 지자체는 주민들과의 직접적인 접점에 있어 예방교육과 홍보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안동시에서는 경찰과 협력하여 스마트 마을 방송 시스템을 통해 보이스피싱 예방 수칙과 피해 사례를 주민들에게 정기적으로 안내하고 있으며 스마트 행정 게시대와 같은 디지털 매체를 활용해 예방 홍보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례를 우리 서구에서도 적극적으로 도입해야 합니다. 온라인 플랫폼과 SNS를 활용하여 홍보를 강화하고 경로당과 지역 커뮤니티 공간을 통해 맞춤형 예방 교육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피해자들의 심리적 회복을 돕기 위한 상담 프로그램과 심리 지원 시스템을 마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피해자들이 스스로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지원 체계를 구축하여 그들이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전기통신 금융사기는 개인의 문제가 아닌 지역사회 전체의 안전과 직결된 심각한 범죄입니다. 보이스피싱 범죄 피해자들은 삶이 송두리째 무너지고 있습니다. 지자체는 경찰과 금융기관과 협력하여 주민들이 신뢰할 수 있는 안전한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책임임을 인식하여야 합니다. 서구청은 행정적 역할을 넘어 지역 주민들의 안전을 책임지는 핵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실질적인 전기통신금융사기 예방하는 체계를 하루빨리 마련하여야 합니다. 이에 서구청과 서구의회는 함께 힘을 모아 다양한 방안을 모색하고 실질적인 해결책을 신속히 마련하여 주민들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 최선을 다해야겠습니다. 이상으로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